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새해 운세가 얼마나 좋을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김영철님 수고하시네요. 환영합니다. 라이브를 종종 할 겁니다. 정말 몇 년 만에 처음 해보는 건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는 컨셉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등장한 이 책 보이세요? 이거? 내 인생의 해답. 요게 아주 엄청 재밌는 거거든요. 어떠한 질문이라도 이걸 펼쳐보면은 정답을 주거든요. 질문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다가 질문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사람이 많이 올 것 같냐 안 올 것 같냐 이 책에 물어보겠습니다. 펼치면은 정답이 나옵니다. 장난스러운 호기심으로 접근해보라. 신기하죠? 질문 있는 분들은 질문 주시면 이 인생의 <laughs> 해답책에 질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철님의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새해 운세가 얼마나 좋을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펼쳤습니다. 이번에는 더 이상 요구하지 마라. 애매한 대답이 나왔네요. 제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주소가 밑에 나오니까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에 공지사항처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멤버십에도 가입해서 혜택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스토어도 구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테스트 차원에서 켜본 건데 앞으로는 종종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샌드아트 작가 녹화 예정인데요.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개더워 반가워요를 오타치신 것 같은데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지금 어색한데요. 원님 오셨군요. 진짜 간만이시네요. 흰머리가 세월이 야속합니다. 어, 이거 흰머리가 오늘 미용실까지 갔다 온 겁니다. 그래도 벌써 제가 이거 팟캐스트부터 시작한 지가 십일 년째입니다. 십일 년째. 저는 염색은 안 합니다. 자연 백발로 만들고 싶습니다. 어, 뭐야 이거 슈퍼챗. 어, 감사합니다. 이거 원님밖에 없다. 예전보단 밑에 많이 세련돼졌죠? 에스엔에스 주소도 넣고 위에 제 방송 로고 있고 그다음 위에 공지사항 넣고 오른쪽 채팅창 너무 편해졌어요. 옛날에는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거 하려면. 근데 요즘은 너무 쉽네요. 내년에 원님이 대박이 나겠냐 안 나겠냐 인생의 해답책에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동요가 일 것이다. 너무 재밌는 답변이 나왔습니다. 흰머리도 많이 생기고 요새 술자리가 많으니까 살이 쪄가지고 이제 빼려고 하고 있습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건강 많이 챙기시고. 야, 원님이 이것도 후원까지 해주셨네. 원님을 위해서 빵빠레 한번 터뜨려 드려야 되겠네. 하트. 별게 다 됩니다 이제.
오, <laughs> 멋있네요. 크, 폭주. 내년에는 아주 폭죽 터지는 일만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도 알림 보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구나. 이제 앞으로 여기서 녹화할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laughs> 아프리카 원님, 아프리카 하는 이유가 있네. 별풍선 엄청 온대잖아요. 그래도 몇 분 오셨네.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재밌네요. 질문이나 인생의 해답책에서 듣고 싶은 거 있으신 분들은 알려주시면은 제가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요 공지사항 읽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좀 해주시고, 멤버십도 이제 생겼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가격을 엄청 저렴하게 바꿔놨습니다. 실버, 골드, 다이아몬드 헌터스인데 구백구십 원, 천구백구십 원, 이천구백구십 원이니까 정치하는 분들은 후원 많이 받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로지 직업으로만 하니까 후원해 주시면 제가 방송에다 녹여내겠습니다. 그리고 방송 출연하실 분들은 이메일 주시거나 연락 주시면 제가 정중하게 모시겠습니다. 어, 이거 되게 덥네요. 이거 오늘 입고 왔는데 더워요. 근데 이것도 아무도 안 사더라고. 그래서 제가 반팔 하나, 긴팔 하나 방송용으로 샀습니다. 제 거지만 따뜻해요. 근데 품질은 좋아요. 유니클로 이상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일곱 분 오셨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헤드헌터나 아니면은 본인 고민 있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원님 진짜 의리의 사나이다. 팟빵 팟캐스트 아직도 순위가 훨씬 높더라고요. 거기에서도 후원도 많이 해주셨었는데 달러 누르면은 이게 아 슈퍼챗이 되는구나. 네, 원님은 기억하죠. 내년 취업시장 많이 어렵죠. 사촌 동생 대학 졸업하고 이 년째 취준인데 엄청 어렵죠. 지금 경력직도 찬바람이에요. 찬바람. 뽑던 회사들도 채용을 접거나 공채로 많이 뽑더라고요. 사촌 동생 무슨 과인데요? 문과면은 어렵다고 봐야 되고. 어, 내년 취업시장도 어려울 것 같아. 와, 이 년째 취업 준비다. 그러면 눈높이를 낮춰서 가라고 말을 하는데 또 사람들 심리가 첫 직장이 워낙 중요하니까 무작정 뭐 낮춰서 갈 수도 없는 거죠. 헤드헌팅도 직무 요건 딱 자격 요건에 맞는 사람을 뽑기 때문에 딱 맞지 않으면은 또 이직도 힘들어요. 어, 개발자도 요새 레드오션이야. 너무 많아. 예전만큼 쉽지가 않더라고요. 힘들다고 퇴사하지 마시고 끝까지 버티십시오. 도저히 못 해먹겠다. 이직할 때 정해놓고 나오셔야 돼요. 나와서 알아보면은 늦습니다. 아, 레데리 저의 인생 게임이었죠. 레드 데드 리뎀션 투. 발더스는 안 했어요. 디아블로만 열심히 하다가 요즘 잠시 게임 쉬고 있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아이패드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하는데 채팅이 유튜브 라이브가 훨씬 빠르네요. 저는 애플만 씁니다. 맥북이 좋은 게 제가 지금 맥북 내장 마이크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소리가 너무 좋아. 제가 이거 아이폰으로 들어오는 소리 듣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공감하시죠? 제가 <laughs> 플스를 너무 많이 하니까 진짜 눈치가 보여가지고 요즘 잠시 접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타이밍에 오늘 사람이 동시에 지금 한 여덟 명, 아홉 명까지 오셨는데 열 명을 넘길 수 있는지 한번 또 이 책에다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열 명을 넘기겠냐? <gasps> 넘어가라. 얘가 응원을 해주네. 원님은 둘째가 유치원 하원 시간이라 아쉽지만 원님 너무 감사합니다.
슈퍼챗 방송에 잘 사용하겠습니다. 하원 잘 시키시고요. 나중에 라이브 하면 또 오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선물이다 선물. 원님을 위해서 또 뭐 하나 쏴드려야 되겠네요. 폭죽 한번 터트려 드리겠습니다. 어, 재밌다 이거. 오, 나이트같이 딱 되네요. 풍선. 우리 유치원 갔다 오는 둘째를 위해서. 어, 슬픈 것도 있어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원님이 의리파다 의리파. 되게 오래된 분이거든요. 제 방송에 후원도 많이 해주셨던 분인데 오늘 또 슈퍼챗을 쏴주고 가셨네요. 오늘은 제가 테스트 차원에서 켜봤는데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소리도 잘 나는 것 같고 방송도 원활하게 잘 되는 것 같고 컨텐츠만 보강해서 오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테스트는 뭐 완벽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장소가 제가 이제 방송 녹화할 장소거든요. 새로 오신 분들 뭐 질문이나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뭐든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오늘은 라이브를 더 해야 되는지 내 인생의 해답이란 책에 질문해 보겠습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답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게 빨리 닫으라는 거야, 더 하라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그 직업 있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제가 정중하게 모시겠습니다. 코피타님 너무 반갑습니다. 더 하라는 게시 같습니다. <laughs> 유익한 영상 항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커피타님을 위해서 하트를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커피타님 혹시 직업 있으시면은 한번 나와서 저랑 수다 한번 떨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출연 신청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제가 커피타님 운세를 한번 봐드릴게요. 커피타님이 내년에 대박이 나겠냐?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여러분. 동요가 일 것이다. 좋은 쪽이겠죠 아무래도. 네, 커피타님이 나중에 꼭 출연 신청 해주신다고 했으니까 대본도 다 드리고 정중히 모시겠습니다. 끝나고 또 뭐 술 좋아하시면 제가 한잔 하면서 수다도 떨겠습니다. 그럼 또 한번 물어볼게요. 좋은 동요겠냐 나쁜 동요겠냐? 주도권을 가지랍니다. 이 책을 엄청 어렵게 구했어요. 육 년 전에. 이렇게 두꺼워요. 이 책은 끝까지 읽을 수가 없어. 펼치면 한 줄 명언이 담겨 있습니다. 재밌는 책이야. 좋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예정대로 여섯 시까지 하겠습니다. 커피타님이 마법사 같네요. <laughs> 예, 이 책이 마법사입니다. 이 책이. 한 줄로만 돼 있어요. 이 책은. 끝까지 읽을 수가 없어요. 너무 두꺼워서. 또 궁금한 거 적어주시면 제가 다 답변해 드릴게요. 어, 그래도 좋아요 열 분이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댓글 달고 이런 걸 안 하시더라고 보니까. 쑥스러운가 봐. 그러면은 오늘 여섯 시까지 동시 접속자 열 명이 넘겠니 안 넘겠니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절대로. 와, 너무했다. 여섯 시까지 동시 접속자 열 명 넘기겠냐 그랬더니 절대로래요. 절대로 넘기겠다는 건지 안 넘기겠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재밌습니다 이거. 절대로랍니다. 절대로. 아, 근데 커피타님 너무 감사한데 혹시 직업이라도 알 수 있을까요? 제가 헤드헌터다 보니까 다른 분들 직업이 궁금한 게 이게 직업병이라서. 웹소설 쓰신대요. 책 이백이십 권 쓴 전업작가 정명섭 작가편 보셨어요? 일부? 그분도 웹소설도 썼는데, 그리고 예전에 한 칠, 팔 년 전쯤에 웹소설 쓰시는 여자분 나왔었거든요. 플랫폼이 돈 다 가져간다고 막 그러셨던 것 같은데, 요즘 제가 다이어트 하거든요. 다이어트 더 해야겠어요. 완전 살이 와 얼굴 터질라 그런다. 터질라 그래. 아, 보셨구나. 정명섭 작가 말빨이 엄청 세거든요. 저랑 좀 인연이 많은데 육 년 전인가 그때 오디오로 나올 때도 재밌었는데 요번에 영상으로 나왔어요. 말 잘하긴 잘하더라고. 근데 제 방송 나와서 헤드헌터의 영감을 얻어가지고 헤드헌터라는 책을 썼더라고요. 에스에프 소설. 헤드헌터 내 건데. 그래가지고 저녁 잘 대접받았습니다. 책도 한 권 선물 받았고요. 예전에 저랑 전기수라는 프로그램에 한번 참여했었어가지고 그때 인연이 됐었죠. 커피타님, 와 진짜 너무 힘이 되는 말씀이다. 다이어트 안 하셔도 될 것 같으신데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터지네. 이거 내가 안 눌렀는데? 감사하다니까 이게 터지는구나. 한번 다 눌러볼게요. 음, 음, 신기하네 이거. 흰머리가 많이 나서 걱정이에요. 이제 나중에 백발 될 것 같아. 그래도 염색은 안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웃긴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케이블 티비에 직업방송 여러 번 나갔는데 소는 누가 키워? 박영진이 엠씨 할 때 제가 패널로 나왔었거든요. 게스트로. 그때도 흰머리가 좀 있었어. 와이프가 방송을 보더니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방송이 잡혀가지고 가는데 난생 처음으로 제가 염색을 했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안 해요. 딱 한 번 하고 안 하는데 검정색으로 염색하고 딱 방송국에 갔는데 전에 피디가 거기 와 있는 거야. 근데 나보고 아 대표님 그때 자연스러웠는데 왜 염색하셨냐. <laughs> 그 다음부터 제가 염색 안 합니다. 박영진 개그맨 매너 좋더라고요. 예의 바르고 대성할 것 같아. 근데 요즘 잘 되더라고. 그땐 조금 개콘 없어지고 티비에서 많이 못 봤잖아요. 근데 케이블에서 하고 있더라고. 와, 그래도 댓글이 몇 분 있네. 김영철님, 쓰리디 그래픽맨님, 원님, 커피탄 린님. 제가 또 마리텔까지 나간 사람 아닙니까? 김구라 씨도 저랑 동갑인데 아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요. 대상 받을만 하더라고. 땀을 볼볼 흘려. 리액션 머신이야 머신. 그때 재밌었는데. 저는 그 라이브에 강하거든요. 녹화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멤버십도 한번 보시고 유튜브 스토어도 많은 이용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스토어에서 쿠팡 제품 아무거나 사시면 돼요. 그럼 저한테 수수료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제 굿즈랑 책은 제 스토어에서 구입해 주시면은 책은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뭐 자녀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아니면 헤드헌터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제가 올려놨거든요. 그거 구입하시면 됩니다. 직접 사인해서 보냅니다. 그리고 만약에 방문 수령 원하시면 제가 저희 사무실로 오시면 직접 드립니다. 오, 좋아요 열한 분. 아, 옛날에는 꽤 많이 들어왔는데 이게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제가 이거 입고 하는 거예요. 일부러 반팔하고 긴팔 하나씩 준비했습니다. 골프공 사신 분도 있더라고요. 인성이 미래다. 골프공. 질문 있으신 분들은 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컨텐츠를 강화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도 안 오실 줄 알았는데 좋아요 열한 개 달렸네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하시는 분들도 팔로우 해주시면 바로 마팔 들어가겠습니다. 어제 제가 급하게 이거 세팅한 거예요. 구색은 갖춰놨잖아요. 로고도 있고 공지사항도 있고 옆에 채팅창 나오고 밑에 에스엔에스 주소 나오고. 이 타이밍에 제가 내년에는 대박이 나는지 내 인생의 해답책에 물어보겠습니다. 보자. 대박. 기회라고 생각해라. 내년에 전 기회가 오나 봅니다. 힘이 납니다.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책은 진짜 힘을 준다니까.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제 방송 녹화할 거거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샌드 아트 작가, 모래 뿌려가지고 작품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분 모시고 촬영을 합니다. 빨리 이만 명이 가야 되는데, 그죠? 오늘 몇 명인가 지금 만 육천칠백 명. 공지사항으로 알려드리겠지만 앞으로 여러분들 자주 할 거니까 그때 질문 올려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잘 가네요. 아까 원님이 슈퍼챗 쏴주셨는데 어, 감동의 도가니였어요. 다시 한번 원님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세팅하고 이런 거는 마스터했네요. 다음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오늘 엄청 춥더라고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낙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요새 지하주차장 같은데 미끄럽더라고요. 크록스 신고 가다가 쭉쭉 미끄러지니까 낙상 조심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시고, 그리고 직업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출연 신청해 주시면 제가 정중하게 모시겠습니다. 제가 방송이나 라이브에서 안 하는 게 정치 얘기, 종교 얘기, 젠더 얘기 이런 건 안 하거든요. 그거 잘못 건드렸다가는 <laughs> 너무 무서워요. 할 말은 많지만 제가 참습니다. 오늘 끝날 때까지 열 분 이상 오겠냐 안 오겠냐. 당신이 조금 더 나이 든 후라면 환갑 넘어야 된다는 소리냐. 이거 뭐냐. 너무 잔인하네 이거. 책 주인에게도 이렇게 냉정하다니. 내 인생의 해답. 커피타님 뭐 궁금한 거 없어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하나 해드릴게요. 기가 막히게 해주거든요 답변을. 제가 어디더라? 하여튼 티비에서 한번 나온 거 보고서 너무 웃겨가지고 교보문고 알아봤더니 단종됐대요. 예약 걸어놓으니까 다시 들어왔다고 그래가지고 산 거예요 이거. 지금 없을 거야. <laughs> 엄청 재밌습니다. 그럼 제가 또 물어볼게요. 오늘 지인 만나서 술을 마시는데 늦게까지 마셔도 되겠냐? 한번 보겠습니다.
보장은 없다. 보장은 없답니다. 먹으라는 소리 같아요. 사용법이 나와요. 여기 사용법 읽어드릴까요? 내 인생의 해답 사용법. 책을 덮은 채로 손이나 무릎 또는 테이블에 놓는다. 십 초에서 이십 초 동안 당신의 질문에 집중한다. 질문은 한 번에 하나씩 완전한 문장으로 하는 것이 좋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취업이 될까요? 또는 이번 계약이 잘 성사될까요? 삼. 질문에 집중하는 동안 한 손은 아, 책 표지 위에 올려야 되는구나. 다른 한 손은 손가락 끝으로 페이지 모서리를 훑는다. 사 번. 질문에 대한 답을 볼 준비가 <laughs> 되었다고 느껴질 때 손가락을 멈춘다. 멈춘 곳에 페이지를 열면 바로 당신의 질문에 대한 답이 있다. 아, 제가 너무 성의 없게 했네요. 이제 앞으로 명심하겠습니다. 오. 질문이 있을 때마다 같은 방법으로 답을 얻을 수 있다. 답을 구하시나요? 이 책 속에 있습니다. 와, 이거 뭐 사용법이 있었네. 커피타니님이 내년에 최고 수익을 올린다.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제가 왼손 올려놓고 모서리 손으로 훑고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오, 상황에 따른 임기응변이 필요하다. 웹소설 팔 때 계약이나 이런 거를 임기응변이 필요한가 봐요. 상황에 따라서. 인세 같은 거 많이 받으셔야 되는데, 저도 그래도 이월 달하고 팔월 달에 인세 정산이 됩니다. 얼마 안 되지만 몇 건 팔렸고 몇 건 남았고 몇 건 교환했고 뭐 이런 거 다 보고서 오니까 그래도 저도 작가입니다. 윤 작가. 사람을 좋아하는 헤드헌터 삼 세 발행됐습니다. 책 사진 하나 놓을게요. 요겁니다. 제 책이 읽어주시고, 혹시 도서관 자주 가시는 분은 이거 희망도서 신청하시면은 도서관에 갖다 놓더라고요. 다른 작가가 알려줬어요. 그렇게 해야지 좋다고. 그러면 도서관에 제 책을 사다 놓습니다. 어, 이제 열한 분 오셨는데 반가웠고요. 오늘은 이쯤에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라이브 하는 방법 테스트 오늘 다 완료했으니까 더 자주 여러분들과 만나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뭐 평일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까지여가지고 근무하는 시간이라 많은 분들이 못 오셨는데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커피타니님 너무 감사합니다. 헌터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혜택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스토어에 제 상품이랑 쿠팡 상품이에요. 그게 다 쿠팡에서 살 거 있으시면은 제 유튜브 스토어 들어오셔서 구입하시면 저한테 도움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사람을 좋아하는 헤드헌터 윤재홍이었습니다. 인성이 미래다. 안녕.